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훈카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한 번씩은 들어봤을 법한 나쁜 남자와 착한 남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남성분이라면 반대로 나쁜 여자, 착한 여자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할 겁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말하는 나쁜 남자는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 상처를 받았거나 또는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알 수가 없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을 나쁜 남자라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착한 남자의 기준은요, 나에게 지나치게 신경 써주고 자기의 일보다는 여러분들의 일이 우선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을 착한 남자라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건 뒤에 한 가지가 더 붙어요. 나쁜 남자는 나를 힘들게 해서 싫다면서 착한 사람은 매력이 없다고 싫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을게요. 여러분들은 착한 사람인가요? 아니면 나쁜 사람인가요? 나쁜 사람 앞에서는 내가 상처를 받았다며 착한 사람이 되었다가도 착한 사람 앞에선 착해서 매력이 없다고 여러분들이 나쁜 사람이 되곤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그 어떤 누구를 만나더라도 똑같은 가치의 사람은 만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치를 먼저 깨달아야 그 다음 연애가 수월할 겁니다. 자, 만약 여러분들이 잘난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요, 그 사람과 만나면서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것들이 하나둘씩 생길 겁니다. 그로 인해 여러분들의 자존감은 낮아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답지 못한 연애를 하게 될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러한 연애를 하게 된다면요, 본인도 상대방만큼의 가치를 올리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이해해주고 맞춰주려는 모습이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의 문제가 더 중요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내가 상대방보다 부족하니까 내가 더 잘해야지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요, 연애를 하게 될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은 어느 시점에서 지치게 되고요, 결국 그 사람은 나쁜 남자라는 타이틀을 쓰게 되며 여러분들과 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착한 남자 그리고 조금 부족한 남자를 만나게 된다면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이해해주고 맞춰주려고 하면 되겠죠. 상대방이 스스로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인다면 응원해 주시고요. 또는 상대가 부족한 사람이라면 그 부족한 부분에 나의 부족함도 함께 묻어가면서 한결 가벼운 연애를 하시면 됩니다. 세상에 나쁜 남자든 착한 남자든 여러분들이 어떠한 자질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앞에서 나쁜 남자도 다른 누군가에게는 착하고 자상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마지막으로 연애 관련된 피드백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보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